야, 이거 봐봐.
우리 모네가 지금 털이 아주 예쁘지만 곧 생일이 오기 때문에 미용 컷을 멋지게 하려고 해요. 오늘 모네야 고생 좀 해.
모네 얼굴 지금 딱 예쁜데. 복실복실 예쁜데. 그치 모네야. 너 네가 예쁘다 생각하지? 응? 응? Love you. Love you. 아, 이 정도 잘라도 되겠지. 아, 이상해.
이제 미용실 도착했네. 모네야 고생해. 사랑해.
아, 어떡해, 불쌍해.
안절부절하는 우리 모네의 모습, 아우 마음 아파.
정신없어. 아빠한테 보여주자. 응. 귀여워.
모네야 고생했어. 맛난 간식 먹어. 사랑해. 아이고 귀여워라. 아이고 이뻐 우리 모네.
자, 옷 입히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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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쁘다.
우리 모네 옷 입을까?
계산했어?
응, 7만 원 나왔어.
주사 맞았어?
어. 발 만지면 안 된다. 예민하니까.
우리 모네 어딨지?
빨리 어떻게 가자, 애기.
어디고 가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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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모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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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쁘다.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아이고 이쁘다. 우리 새끼.
피곤해.
밑에 그냥 이렇게 짧게만 자르네.
모네이 미용 일기 끝.
좀 동그랗게.
바이바이.